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라이딩공입니다. 네, 오늘 할 것은 네, 보시다시피 지금 확진자가 많이 늘어가지고 명단이 상당히 많이 변화가 생겼어요. 그래서 그 명단 변화에 대해서 네, 오늘 한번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골키퍼는 일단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확진자가 상당히 많은 편인데 오늘 이십만 명인가 그 정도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이것도 네, 많이 줄어든 거예요. 제가 뭐 예전처럼 네, 코로나 라이브 뭐 그런 거를 자주 안 해서 저도 정확히는 몰라요. 그런 거에 관심을 가지고 그런 걸 자주 할 때는 제가 대충 알고 있었는데, 옛날에는 솔직히 만 명만 돼도 상당히 많았거든요. 근데 어느샌가 이제 이십만 명이 됐는데도 네, 사람들이 네, 많이 관심이 많이 없죠. 네, 확진자가 오늘 몇 명 나왔는지. 옛날에는 좀 그런 거에 관심이 있었는데, 그래서 점점 코로나 바이러스가 네, 약간 감기 증상처럼 뭐 증상도 실제로 백신에 많이 맞으면서 가벼워지기도 했었고 그런 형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골키퍼가 네, 큰 변화가 일단 없고요. 뭐 제가 좀 변화가 있는 부분이 좀 특히나 중원 쪽에서 지금 주전 선수들이 많이 빠졌거든요. 일단 수비 라인 같은 경우는 어, 수비 라인 쪽도 큰 변화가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봐봐요. 중원 쪽에서 많이 빠졌어요. 일단 정우영 선수가, 여기 나온 정우영 선수는 네, 프라이부르크, 프라이부르크 네, 소속에 있는 분데스리가에 뛰는 어린 정우영 선수고요. 여기 구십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나이를 말하는 거예요. 구십구 년생. 그래서 그 정우영 선수가 빠졌고, 대신에 발탁된 선수가 이제 카타르 스타즈리그 알두하에서 뛰고 있는 남태희 선수. 남태희 선수가 사실 남태희 선수는 벤투 감독님의 신임을 많이 못 받았죠. 슈틸리케 감독이 있을 때는 뭐 슈틸리케의 황태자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잘 뽑혔는데, 네, 지금 그 지위를 네, 황인범 선수가 또 벤투의 황태자가 되면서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죠. 남태희 선수가 이동 이제 정우영 선수 대신에 뽑혔고요. 그리고 김진규 선수, 네, 김진규 선수가 이제 터키 전지훈련에 가-, 새로 뽑혔던 선수들 중에서 유일하게 지금 계속 선-, 이제 국가대표로 뽑히고 있는 선수인데, 전북으로 이적했죠, 얼마 전에. 그랬는데 코로나 확진이 나오면서 네, 명단에서 빠지게 되었고, 대신에 어, 수원 삼성에서 지금 있다가 네, 이제 군입대한 고승범 선수가 새로 뽑히게 되었습니다. 네, 그랬고요. 또 그리고 이제 나상호 선수가, 이게 기사가 어제 나왔을 거예요. 네, 나상호 선수가 어제도 확진됐다는 기사가 나오면서 대신에 어, 또 같은 소속팀에 네, 조영욱 선수가 뽑히게 되었습니다. 조영욱 선수도 혹시 모르지만 또 조영욱 선수가 또 같은 소속팀이잖아요. 그래서 에프씨 서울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팀 전체가 지금 골머리를 안, 안고 있기 때문에 어, 사실은 여기서 확진자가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네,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은 대체 발탁에 발탁을 또 대체 발탁을 해야 하는 네, 그런 경우도 오게 될 수 있습니다. 만약의 경우에 네, 그렇게 말하고요. 그리고 오늘 누가 또 확진이 됐다고 했었는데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누구였더라? 오늘 방금 전 딱 기사가 떴거든요. 확진이 됐다는 기사가 떴는데 제가 한번 쳐볼게요. 지금 지금 네이버로 한번 쳐보고 있는데 일단 명단은 어, 큰 변화가 없으면은 네, 이대로 들어갈 것 같고요. 네, 지난 명단 때랑 네, 지금 달라진 명단들이 조금씩 많이 보이죠. 네, 그래가지고 지금 주전 선수들이 좀 많이 빠졌어요. 특히나 삼선 라인에서 지금 황인범 선수도 빠지고 어, 또 백승호 선수, 아 백승호 선수 맞아. 그 백승호 선수도 지금 여기 명단이 있나? 백, 어, 여기 있네. 있는데 지금 이거는 업데이트가 안 된 건데 방금 전 나왔어요. 그 백승호 선수도 빠졌고요. 대신에 원두재 선수, 울산의 원두재 선수가 네, 새로 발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선 라인이 사실 백, 국가대표 라인이 원래는 황인범 주축인데 황인범 선수가 빠졌고, 그래서 지금 백승호에다가 지금 파트너로 쓸만한 선수를 한 명 더 데리고 있어야 되는데 백승호가 빠졌어요. 그래서 지금 원두재 선수를 대신 뽑았는데 원두재 선수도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진 않지만 의외로 또 최근에는 국대 발탁을 못 받고 있었는데 이럴 때야말로 기회죠. 사실 이런 선수들의 기회죠. 네, 그러기 때문에 지금 대체 발탁 선수들은 여기 이번 이란전 아랍에미리트 원정 경기에서 확실히 이제 벤투 감독이 눈도장을 받아야지 또 월드컵으로 갈 수 있는 네, 길이 열릴 것 같습니다.
네, 뭐 사실 월드컵에서도 이런 식으로 부상이 많을 수도 있잖아요. 어떤 또 변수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네, 선수들이 벤투 감독님도 그렇고 플랜 A를 준비하는 거 물론 나쁘지 않아요. 플랜 A. 그리고 이 플랜 A가 잘 먹혀서 지금 이미 두 경기 남은 상태에서 월드컵을 진출을 확정을 지었는데, 문제는 월드컵에서도 부상자나 뭐 코로나가 그, 그때까지 뭐 지속이 된다면은 또 확진자도 생길 수도 있어요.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그런 변수까지 가정을 한다면은 사실 이 플랜 A가 월드컵에서 백 퍼센트가 발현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플랜 B도 준비해놔야죠. 네, 대체로 이 선수 대신에 뽑을 수 있는 선수를 뽑고 대신에 어, 전술을 변화를 좀 준다든지 또 그런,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데 뭐 이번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심했죠. 네, 뽑아야 하는 선수들이 많이 지금 빠져있는 상태고, 네, 여러모로 네, 새, 새로, 새로 들어온 선수 입장에서는 또 새로운 기회이기 때문에 네, 일단 새로운 선수들한테 기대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긴 한데 일단 벤투 감독님 특성상 기존에 썼던 선수들을 쓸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그치만 제가 보기엔 명단이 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빠진 선수들이 상당히 많아요. 주전 선수들이. 자, 그래, 그게 일단 하나고요. 두 번째는 경기가 목요일에 있는데, 이란 경기가 목요일에 있는데, 어, 화요일날 들어와요. 해외파 선수들이. 그래서 손흥민 선수도 화요일날 들어오고, 그렇기 때문에 화요일날 들어오고 쉰 다음에 수요일날 제대로 훈련하고 목요일날 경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상당히 빡빡한 일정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다시 네, 이제 원, 아랍에미리트 원정을 가기 때문에 네, 이 일정이 상당히 빡세요. 해외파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또 감당할지도 의문이 들고요. 소집한 인원이 뭐 서른세 명이라고 했, 했던가 그랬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중에 지금 열다섯 명만 네, 들어온 거거든요. 그만큼 지금 소집된 선수들이 너무 적어요. 턱없이. 어제 기준으로 열다섯 명이 왔다고 했는데 그만큼 지금 상태가 네, 심각한 상황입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어, 삼월 A매치 첫 경기 이란 경기 네, 목요일날 리뷰를 하고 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네, 상황이 심각한 상황이지만 이란도 역시나 주축 선수들이 좀 많이 빠졌어요. 아즈문 선수 같은 경우도 지금 레버쿠젠 이적한 다음부터 지금 폼이 많이 죽어있고, 여러모로 지금 이란도 어려운 상황이고 우리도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어렵다고 해서 네, 안 될 거다라는 생각보다는 네, 여러분들이 꼭 네, 육만 관중이 꼭 상암 월드컵 경기장을 꽉 채웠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목요일 날 뵙시다. 바이.